여기는 청계사 들어가는 입구에 의왕시에서 맑은 숲 공원을 만들었습니다. 앞에 지금 안내도가 있습니다. 쭉 있고 이용자 준수사항이 있습니다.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청계산 맑은 숲 공원 있죠. 지금 이 시에서 조성해 놓은 길입니다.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길인데요. 저 밑에서 지금 올라오는 그런 코스인데 지금 내려가는 코스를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양쪽 옆에 소나무 숲들이 굉장히 울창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좌우에 이 나무들, 여름에 지금부터겠죠. 여름에 이제 산림욕을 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여기 많죠. 그래서 이렇게 계단을 잘, 나무 계단을 만들어 가지고 조성을 해놨어요. 나무들 보십시오. 양쪽에 밑에 지금 물이 흘러가고 있죠. 시민들이 좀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지금 위에는 좀 보이지 않죠? 이렇게 전부 소나무들, 참나무 또 그런 나무로 이렇게 돼 있어요. 물 흘러가는 소리가 들리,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. 가재들이 있고 잘 조성해 놨죠. 여름에는 이제 이게 좀 약간 지저분한데 발을 담그고 했을 수 있는 그런 개천입니다. 실개천 이렇게 잘 마련해 놨습니다. 놀이기구도 해놨죠. 누구든지 와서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. 굉장히 공기가 맑습니다. 지금 양쪽에 소나무 숲으로 쭉 돼 있어. 좀 걷기 어려운 보행자들도 이렇게 잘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전나무, 전나무입니다.
이렇게 지금 밑으로는 지금 개울이 쭉 흘러가는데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. 근데 지금 요즘 초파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약간 물이 좋지 않네요. 역시 사람이 많으면 뭔가 이렇게 오염이 되는 것 같아요. 이 산책길을 이렇게 잘 마련해 놨어요. 의왕이 만든 팔경 가운데 바로 여기 청계사 이곳도 들어갑니다. 잘 만들어 놨습니다. 개울물이지만 흐르고 있죠, 그죠? 앞에 전부 소나무 숲이죠. 그래서 굉장히 상큼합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걸 느끼지 못하겠지만은 여기서 보면 아주 상큼해요. 공기가 밑에하고는 완전히 다르죠. 산책로를 또 따로 마련해 놓고요. 테크로드 운동 체험 광장이라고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을 지금 전부 마련해 놓고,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이 나무들, 의왕 가깝게 계신 안양이라든지 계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쉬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소입니다. 단풍 그러니까 나무죠. 쫙 뻗어 있습니다.
겨울잠에서 깨어나 세상 밖으로 나왔는데 누군가 나를 어두컴컴한 동굴에 가둬놓고는.
이 나무들, 메타세키아라고 하는 외국나무네요. 메타세키아. 굉장합니다. 잣나무입니다. 이게 위에 잣나무가 있습니다. 소나무, 잣나무들이 이렇게, 저 소나무 보십시오. 지금 굉장히 오래된 소나무죠. 저기 우리 한국 소나무입니다. 저 보면서 우리나라만 있는 소나무가 바로 저 소나무죠.
예, 곤충 조형물 장수벌레를 저기 해놨네요. 예, 곤충 조형물 장수벌레들 저기 조형물로 만들어 놓은 거죠, 지금 전부. 예, 나무들.
개인적으로 6,000.
아, 이 나무들 대단한 쫙쫙 저 위에, 예, 30, 40년 된 나무들이겠죠. 어떻게 저렇게 곱게 올라갔는지 보십시오. 굉장합니다. 아, 이 밑에는 이제 보면 주차장 광장으로 내려가는 그런 코스거든요. 한참 내려가야 됩니다. 이 나무들이 아, 대단합니다. 여름에 오면 이제 이 돗자리만 펴놔도 굉장히 시원하죠, 여기가요. 아, 그런 시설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이게 이제 청계사로 올라가는 그 길이거든요. 예, 내려가는 그 길입니다.